하나님께서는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남유다가 되는 일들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자기 사람에게 미래를 열어 보이는 겁니다. 성경에도 여러 곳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앉아 계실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나와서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세상 끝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물어봤어요. 다 궁금하잖아요. 여러분 다 궁금하죠. 어떤 사람은 이 궁금증, 미래를 알아보려고 무당을 찾아가고 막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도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언제라고 하는 말을 하시지 않고 종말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종말이 되면 제일 먼저 오는 게 사람이 변한다는 거죠. 사람이 변화. 제일 먼저 뭐가 하냐면 사람이 타락하는. 여러분, 사람이 타락하면 자연도 망가지고 사람이 타락하면 문제가 되죠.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이단들이 나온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아직 끝은 아니니라. 난리와 난리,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막 그 소문이 있는 거예요. 지금 십 년 전보다 지금이 더 혼란스럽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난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라는, 이게 지진의 빈도도 과거보다는 지금이 훨씬 많습니다. 사람도 변화됐죠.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미움을 받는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서로 못 믿는다는 거예요. 불법이 성함으로 서로 신뢰를 못하는 거예요. 이럴 때가 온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라. 이단들이 나타난다. 전쟁의 소문이 많이 일어난다. 민족, 민족끼리 화해하는 것보다는 투쟁한다. 예수님 때문에 미움도 받는다. 그러나 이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있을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럴 때는 끝까지 견뎌라. 한번 따라합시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으리라. 견뎌라. 많은 사람들이 조급하고 못 견뎌가지고 실패를 해. 끝까지 견뎌라. 여기 보면 세상이 계속 변하면서 개인과 사회의 종말로 가고 있어요. 이럴 때에 뭡니까? 끝까지 견뎌라. 끝까지 견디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에 하박국 선지자에게도 하나님이 묵시를 주었는데 그 묵시를 받은 후에 하박국이 일 장 이 절에 그런 얘기를 하죠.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 하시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그게 절망적인 거예요. 언제까지 강포를 보고 율법이 해이해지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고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있는데도 주, 주님은 왜 구원하지 아니하십니까? 여러분 그러잖아. 그렇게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내 기도 듣지 아니하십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그러다가 또 십이 절에 가니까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십이 절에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죠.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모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와 관계없는 분이 아니에요. 나의 하나님. 하박국이 그러지. 나의 하나님 이렇게 만세전부터 계시는 분으로 고백하고요. 그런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다 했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사망에 이르도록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이것이 하박국의 시작이에요. 그 원수가 표범처럼 빠르고 저녁 이리같이 잔인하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호함으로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